안녕하십니까, 김양구닷컴입니다. 2020년 11월 16일 월요일 장 마감 이후에 녹화하고 있습니다. 오늘도 시장 진단과 11월 17일 화요일장에 공략할 종목들 공개하면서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시작하기 전에 구독과 좋아요 많이 눌러주시기 바랍니다. 요즘 구독자분이 꾸준하게 늘고 있어서 진심으로 감사드리고요. 영상이 투자에 도움되도록 노력하겠습니다. 영상이 투자에 도움되시면 구독과 좋아요 많이 눌러주시기 바랍니다. Billionaire STOCK 네이버 카페에도 가입해주고 계셔서 감사드립니다. 스마트폰에서 알람 설정이 가능한데요. 네이버 카페 앱을 설치하신 다음에 카페에 가입하시고 알람 설정하시면 정보 받아볼 수 있습니다. 여기도 투자에 도움되시면 주변 분들에게 많이 공유해 주시기 바랍니다. Billionaire STOCK 네이버 카페 가입하는 것 자체가 번거로운 일인데 가입해 주시는 분들한테 보다 나은 정보 드리도록 노력하겠습니다. 김양구닷컴에서는 개장단타와 실적이 우상한 종목으로 포트폴리오를 구성하고요. 여기서 수익난 금액으로만 중장기 투자를 하는데 이때 ETF나 배당주 하나 선정하셔서 적금 형식으로 꾸준하게 모아가시면 만족할 만한 결과가 있으실 겁니다. 단타와 스윙으로 수익난 금액으로만 중장기 투자를 꼭 해보시기 바랍니다. 카톡방이나 문자 등 유료회원 방송은 안합니다. 그리고 매번 강조하지만 개장 단타는 꼭 하셔야 되는 거 절대 아닙니다. 투자 성향이 맞지 않으신 분들은 안 하신 게 맞고요. 개장 단타가 익숙지 않다 하신 분들은 충분히 연습하시고 그 다음에 실전 매매하시기를 부탁드립니다. 당일 매매 주의점으로는 스마트폰으로는 매매하지 않습니다. 그리고 결정적인 순간에 욕심내시는 분들은 연습을 좀 더 많이 하신 다음에 그 다음에 실전 매매하시기를 부탁드립니다. 매수한 이후에 자신만이 설정한 목표가 손절가 가격이 왔을 때 빠르게 매도할 수 있느냐 없느냐가 상당히 중요한 부분입니다. 그리고 개장 단타나 장중 단타나 가장 중요한 부분이 호가창입니다. 호가창에서 체결 강도와 매수량과 매도량을 보면서 매수 타이밍과 매도 타이밍을 잡으셔야 되기 때문에 호가창이 가장 중요한 부분이라 관련된 영상 제가 카페에 올려놨으니까요. 한 번쯤 보시면 도움되실 거라 생각됩니다. 당일에 수익난 종목은 그날 다시 보지 않습니다. 이거 제가 세운 원칙이고요. 잘하시는 분들은 변동성이 있기 때문에 여러분 공략도 가능하시겠지만 영상을 보고 하신 분들이라면 제가 세운 원칙 지켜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영상을 처음 보신 분들은 바로 실전 매매하지 마시고 충분히 연습하시고 테스트하신 다음에 그 다음에 실전 매매하시길 부탁드립니다. 호가창에서 체결 강도와 매수량과 매도량을 보면서 매수 타이밍 잡는 법, 차트에서 마디가 설정하는 법, 주문창에서 매수 매도를 빠르게 할 수 있는지 없는지 그런 부분 충분히 연습하시고 테스트하신 다음에 그 다음에 실전 매매하시기를 부탁드립니다.
그렇다면 11월 17일 화요일장에 공략할 개장 단타 종목으로는 아이큐어, 삼보산업, 엔케이, 시너지이노베이션, 영화금속 이게 다섯 종목이고요. 종목 선정 기준은 시간의 거래에서 상승률과 거래량, 거래 대금을 보면서 종목을 선정하고 있습니다. 제가 알려드리는 기준가는 시간의 거래 종가라는 거 다시 한번 말씀드립니다. <clears throat> 갭상승 종목입니다. 개장과 동시에 갭으로 뜨는 그 상승 에너지를 먹고 나온 게 개장 단타고요. 갭상승 종목입니다. 운이 좋게 상한가도 나올 수 있지만 갭상승 종목이란 거 다시 한번 말씀드립니다. 11월 17일 갭상승 종목으로 아이큐어, 삼보산업, 엔케이, 시너지이노베이션, 영화금속 이렇게 다섯 종목입니다. 자, 그렇다면 종목들 하나씩 살펴보기 전에 오늘 시장을 보면은 오늘 시장은 백신에 대한 기대감 뭐 이런 부분으로 인해서 이제 코로나 이제 소멸의 이제 그런 부분들 기대감 뭐 이런 것 때문에 상승 흐름이 나왔고요. 여기에 이제 환율 부분이 있어서 외국인의 매수세가 연말까지는 계속적으로 이어질 거다라는 시장 기대감도 있는 상황이라서 오늘 코스피 쪽으로는 삼성전자가 강한 퍼포먼스를 보였기 때문에 약간의 왜곡된 부분이 있지만 그래도 전반적으로 강한 흐름을 보였기 때문에 시장은 긍정적이다 라고 볼 수 있지만 코스닥은 조금은 좀 역부족인 부분이 나오는데 어차피 코스피가 간다면 코스닥도 결국 갈 수 있는 부분이고 코스닥이 꺾이면 코스피가 꺾이면 코스닥은 먼저 좀 변동성을 더 키워갈 수 있는 부분이 있기 때문에 계속해서 지금은 상승이 나올 때는 현금 비중을 늘려가자는 전략으로, 그렇게 하는 이유는 모두가 지금은 불확실성이 해소되는 상황이지만 이 호재들이 주춤하거나 이럴 땐 다시 악재가 될 수 있는 부분들이 있어서 오히려 확인하고 가도 절대 늦지 않는 시장이기 때문에 지금 상황에서는 현금 비중을 수익난 종목 안에서 계속 늘려가자 라는 전략이고요. 추세는 살아 있습니다. 계속해서 말씀드리지만 전반적인 추세는 상승 추세지만 코스닥 쪽에서는 변동성이 충분히 나올 수 있는 부분들이 있기 때문에 시장을 대응하시는 차원에서 지금은 현금 비중을 늘려가자 라는 전략을 말씀드립니다. 자, 그렇다면 오늘장에 공략했던 종목들 하나씩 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대유에이텍. 대유에이텍은 갭상승 이후에 내리 하락한 것 같지만 솔직히 빠른 판단이었으면 3% 이상은 수익 보고 나올 수 있었지만 아마 힘들었을 거라 생각됩니다. 그래서 대유에이텍은 공략할 수 없었다 라고 말씀드리고요.
그 다음 박셀바이오는 오늘장 충분히 3에서 5% 이상 수익 보고 나올 수 있었고, 그 다음에 대유에이텍이랑 대유에피 같이 보셔라. 흐름이 비슷했지만 같은 타이밍에 충분히 3%는 수익을 볼 수 있었겠지만 마찬가지로 공략할 수 없었다라고 말씀드립니다. 그리고 서산은 오늘장 충분히 3% 이상은 수익 보고 나올 수 있는 종목이었습니다. 그리고 KCTC는 오늘장 충분히 3에서 5% 이상 수익 보고 나올 수 있는 종목이었습니다. 그래서 오늘 시장에서는 확실하게 박셀바이오, 서산, 그리고 KCTC 이게 세 종목 개장 단타로 공략 가능했다는 거 말씀드립니다. <clears throat> 그렇다면 11월 17일 화요일장에 공략할 종목들 하나씩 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아이큐어. 자, 아이큐어는 코로나 이후에 강한 상승을 했고요. 15,000원에서 6만원 넘었고, 여기서 조정 이후에 이런 박스권을 만들고 있는 상황이고요. 박스권에서 상단을 돌파하는 흐름이 나오고 있기 때문에 충분히 한 번쯤은 레벨업을 할 수 있는 자리인 것, 그리고 갭상승이 충분히 가능한 위치인 건 맞습니다. 기준가를 잡아드리면 60,200원. 자, 60,200원이면 최근 고점 부근에서 시작을 하기 때문에 빠르게 여기까지 한 방에 노려보는 걸로 63,900원까지, 63,900원까지 노려보셔도 충분히 3에서 5% 이상 수익 보고 나올 수 있고요. 여기서 슈팅이 나온다 그러면은 여기까지 65,400원까지 65400 여기까지 한번 노려보시고요. 마찬가지로 가다 맞고 떨어지면 여기서 하나 끊어갈까요? 58,000원에는 1차적인 지지, 여기를 지지 못하면 55,500원 에는 지지가 나와야 되고요. <clears throat> 여기를 지지 못한다 그러면은 54,150원, 54150 얘는 지지가 나와야 되고, 여기도 지지를 못하면 51,800원 지지가 나와야 됩니다. 그렇지 않으면 50,150원, 뭐 47,800원, 46,000원 이런 식으로 떨어질 수 있기 때문에 아이큐어는 기준가 60,200원 잡고 한 번에 63,900원까지 한번 노려보시고요. 여기를 돌파하면 65,400원까지 한번 노려보셔도 좋을 것 같습니다. 다만 가다 맞고 떨어지면 58,000원에는 1차적인 지지, 여기 지지 못하면 55,500원, 그리고 최종적으로는 54,150원에는 최종적인 지지가 나오는 게 좋습니다. 그렇지 않으면 51,800원, 50,150원, 47,800원, 46,000원 이런 식으로 마디가 설정하시면서 아이큐어는 기준가 60,200원 잡고 내일장 공략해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두 번째로는 삼보산업. 삼보산업은 단기적으로 보면 급등 추세에 있지만 마찬가지로 좀 긴 호흡으로 보면은 바닥 구간입니다. 전반적인 바닥 구간에서 이제 고개를 살짝 들고 있기 때문에 충분히 여기서 강한 레벨업을 할 수 있는 갭상승이 충분히 나올 수 있는 자리고요. 기준가를 잡아드리면 1120원. 1120원이면 이제 오늘장 동전주에서 이제 탈피를 했기 때문에 좀 매물대가 있는 구간입니다. 1120원. 1120원이면 매물대가 상당히 있는 부분이기 때문에 돌파 여력을 보일 때 빠르게 치고 올라와야 되고요. 여기를 돌파하면은 1185원 까지만 노려보셔도 3에서 5% 이상 수익 보고 나올 수 있고, 여기서 슈팅이 나온다. 슈팅이 나올 때는 체결 강도가 올라가면서 매수량보다 매도량이 많아진다. 그러면은 1230원까지 한번 노려보시고요. 가다 맞고 떨어진다. 가다 맞고 떨어진다. 중간에 하나 끊어간다면 요 정도 1150원, 50원 하나 끊어가시고 여기까지만 노리시고 3% 이상 여기를 돌파하면 1185원, 그 이후에 1230원까지 한번 노려보시고 가다 맞고 떨어지면 1070원 얘는 지지가 나와야 되고, 여기도 중간에 하나 끊어간다면 1090원, 1090, 여길 지지 못하면 1070원은 지지가 나와야 되고요. 1070원을 지지를 못한다. 조금 힘들어지는 구간으로 1030원, 995원, 970원, 970원, 922원 이런 식으로 떨어질 수 있기 때문에 삼보산업 같은 경우는 기준가 1120원 잡고 1150원 1차적으로 노려셔도 3% 이상 여기서 슈팅이 나온다. 그럼 1185원, 그리고 1230원까지 한번 노려보시고요. 가다 맞고 떨어지면 1090원에는 1차적인 지지, 여기 지지 못하면 1070원, 1070원도 지지 못하면 1030원, 그리고 995원, 970원, 922원 이런 식으로 마대가 설정하시고, 보시는 것처럼 단기적으로 이 매물대 터진 이날 873, 873 여기까지 떨어진다고 하면은 오히려 이때부터는 조금 긴 호흡으로 담을 수 있게끔 보시는 것도 좋을 것 같습니다. 그래서 삼보산업 같은 경우는 기준가 1120원 잡고 내일장 공략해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세 번째로는 엔케이. 엔케이는 상승 이후에 기간 조정, 가격 조정 거치는 상황에서 무너졌다가 다시 코로나 때 회복하는 듯 했지만 제대로 회복은 못했습니다. 그리고 단기적으로는 퍼포먼스가 있는데 이렇게 윗꼬리도 많이 달리고 이런 상황이기 때문에 충분히 여기서 레벨업을 할 수 있습니다. 그래서 기준가 잡아드리면 1135, 좀 매물대가 중요한 부분에서 시작을 하기 때문에 마찬가지로 여기 돌파 여부가 먼저 중요하고요. 여기를 돌파하면은 1160원, 1160원 여기 돌파 여부가 중요하고, 여기 돌파하면은 이 매물대가 있는 1180원 여기까지만 노리셔도 3% 이상은 수익 보고 나올 수 있고, 특히 1180원 돌파 여부가 상당히 중요합니다. 여기 돌파 못하면 그대로 맞고 떨어질 수 있기 때문에 1180원 돌파한다 그러면은 그 위로 1100, 1200원, 여기까지 노리셔서 3에서 5% 이상, 여기 돌파하면은 1215원, 1230원, 뭐 1265원, 1280원 이런 식으로 1180원 돌파 여부가 상당히 중요한 상황에서 이렇게 마디가 위로는 설정하시고, 가다 맞고 떨어지면 밑으로는 1120원, 1120원에는 지지가 나와야 되고, 여기 지지 못하면 1100원, 여기도 지지 못하면 1065원, 1065원도 지지 못하면 1045원, 1025원, 1000원, 982원 이런 식으로 떨어질 수 있기 때문에 엔케이 같은 경우는 변동성이 커질 때는 거래량 한번 보셔야 되고요. 자, 일단 기준가는 1135원 잡고 1차적으로 1160원 돌파 여부 먼저 중요하고요. 여기 돌파하면은 1180원 여기까지만 노리셔도 3% 이상은 수익 보고 나올 수 있고, 가장 중요한 돌파 저항 구간이 1180원이니까요. 1180원 돌파하면 1200원, 1215원, 1230원, 1260원, 1280원 이런 식으로 마디가 설정하시고, 밑으로는 1120원의 1차적인 지지, 여기 지지 못하면 1100원, 1100원도 지지 못하면 1065원에는 최종적인 지지가 나오는 게 좋습니다. 그렇지 않으면 1045원, 1025원, 1000원, 982원 이런 식으로 떨어질 수 있기 때문에 엔케이 같은 경우는 기준가 1135원 잡고 내일장 공략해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네 번째로는 시너지이노베이션. 여기서 뭐 상승하다가 퍼포먼스 보여줬고요. 여기까지 뭐 거진 2배 이상은 올랐고요. 거의 3배 가까이 올랐다가 조정받고 여기서 상승하기 때문에 기술적으로 충분히 한번 더 튈 수 있는 자리인 건 맞습니다. 자, 기준가 잡아드리면 4,435원, 1차적으로 4,575원, 4575, 여기까지만 노려보셔도 충분히 3% 이상은 수익 보고 나올 수 있고요. 여기에 돌파하면 여기까지 4,885원까지 한번 노려보셔도 공략 가능합니다. 다만 중간에 좀 갭이 좀 있으니까 뭐 4,750원 정도 하나 끊어가셔도 충분히 공략 가능하고요. 가다 맞고 떨어진다면 4240원에는 1차적인 지지, 여기 지지 못하면 4045원, 여기도 지지를 못한다. 그러면은 3800원, 그리고 3520원, 3265원 이런 식으로 마디가 설정하시면서 시너지이노베이션 같은 경우는 기준가 4435원 잡고 1차적으로 4575원 여기까지만 노리셔도 3% 이상은 수익 보고 나올 수 있고요. 여기서 슈팅이 나온다. 4750원까지 한번 노려보셔도 3에서 5% 이상은 수익 보고 나올 수 있고, 여기서 슈팅이 나오면 4885원 그리고 그 이상까지도 호가창 보면서 공략해 보시고요. 가다 맞고 떨어지면 4240원에는 1차적인 지지, 여기 지지 못하면 4045원, 3800원, 3520원, 3265원 이런 식으로 마디가 설정하시면서 마찬가지로 마디가 설정한 곳에서 횡보하다가 매수타이밍 온다. 그럼 바로 위에 마디가격까지 한번 노려보셔도 공략 가능합니다. 그래서 시너지 이노베이션은 기준가 4435원 잡고 내일장 공략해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마지막으로 영화금속. 자, 영화금속은
매도 신호 발생.
코로나 이후에 강한 상승 이후에 조정 주고 다시 상승하는 분위기라서 변동성이 커지는 상황이지만 최근 주목해야 될 부분이 최근 거래량과 거래대금이 늘어나는 부분이라서 내일장 충분히 갭으로 뜰 수 있는 자리고, 여기서 갭이 잘 뜬다면 더 높은 곳까지 올라설 수 있는 그런 흐름입니다. 기준가 2580원. 1차적으로 잘 안 보이니까 2700원까지 한번 노려보셔도 3에서 5% 이상은 수익 보고 나올 수 있고, 여기서 슈팅이 나오면 2785원 여기까지 노려보셔도 좋을 것 같고, 여기서 오버슈팅이 나오면 2870원까지 그러면 좋고, 가다 맞고 떨어진다. 가다 맞고 떨어지면 2520원, 2520원에는 1차 지지, 여기 지점은 2455원, 2455원, 그리고 여기도 지지를 못한다. 그러면 2365원에는 최종적인 지지가 나와야 됩니다. 그렇지 않으면 이 갭을 메꾸는 2250원, 2200원, 2145원, 2100원 이렇게 떨어질 수 있기 때문에 영화금속 같은 경우는 최근 들어 거래량이 많이 늘어난 상황에서 가파른 상승세를 만들고 있기 때문에 이런 변동성이 조금 부담스럽다 하신 분들은 공략 안 하시는 게 맞고요.
매도 신호 발생.
그래서 영화금속은 기준가
매도 신호 발생.
2580원 잡고 1차적으로 2700원, 2785원, 2870원까지 마디가격 설정해 보시고요. 밑으로는 2520원에는 1차적인 지지, 여길 지지 못하면 2455원에는 최종적인 지지가 나오는 게 좋습니다. 그렇지 않으면 2365원, 2250원, 2200원, 2145원, 2100원 이런 식으로 마디가 설정하시면서 영화금속 같은 경우는 기준가 2580원 잡고 내일장 공략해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오늘도 이렇게 5종목 살펴봤고요. 매번 강조하지만 결정적인 순간에 욕심내시는 분들은 연습을 좀 더 많이 하시고 그 다음 실전 매매하시길 부탁드리고요. 영상 처음 보신 분들은 바로 실전 매매하지 마시고 충분히 연습하신 다음에 그 다음에 실전 매매하시기를 부탁드립니다. 오늘도 영상 끝까지 함께 해주셔서 감사드리고요. 편안한 저녁 시간 보내시고요. 11월 17일 화요일 시장에서도 성공 투자로 수익 보시길 응원하겠습니다. 영상에 투자에 도움되시면 구독과 좋아요 많이 눌러주시기 바랍니다. 그럼 영상은 여기서 마무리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